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김선미님, 유튜브 명으로는 소민님이 구매해주신 페스티벌 랜덤박스 3만박 구성 소개 영상이에요. 할인 쿠폰을 2,000원 사용해주셔서 이렇게 쿠폰은 2장이 나가고 그러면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골고루 요청을 해주셨어요. 우선 보리 캔디 랩핑지 양면입니다. 이렇게 양면 한 세트랑 그 다음에 이 나이트 로비어 랩핑지, 밤하늘 로비어 랩핑지고요. 이것도 50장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선 떡매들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애용질지 떡메모지 한 권, 사과바구니 뽀도 떡메모지 한 권, 가짜 수영장 모찌 떡메모지 한 권, 숲속 피크닉 모찌 떡메모지 한 권, 파르페 뽀도 떡메모지 한 권, 그 다음에 삐 꽃밭 떡메 한 권, 떡메는 마지막으로 이런 스위티즈 떡메모지가 한 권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스티커류예요. 대왕곰 로비어 인스 한 세트, 삐아 피크닉 인스 한 세트, 여우냥, 형사 여우냥 인스 한 세트, 그 다음에 동화 속 다다 토토 인스 한 세트, 그 다음에 꿈속 토토 인스 한 세트. 이거랑 이거랑은 이름은 같은데, 캐릭터 이름은 같은데 다른 도안어분이시고요. 그 다음에 별 따라가자, 별 따러 가자 인스 한 세트, 그 다음에 이런 두부 인스 한 세트, 인스 마지막으로 이렇게 체리보리 인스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모찌 이불 도무송 한 세트, 김모님 도안에 이런 목도리 베어 도무송 한 세트, 형사 여우냥 도무송 한 세트, 아기곰 도무송 한 세트, 삐약 피크닉 도무송 한 세트, 빈티지 리본 라벨지 한 세트, 꽃바구니삐 도무송 2세트, 서커스보리 도무송 한 세트, 유치원 곰이 도무송 한 세트, 유니콘 야로 도무송 한 세트, 그 다음에 모래 알사탕 도무송 2세트, 그 다음에 이런 마린 말랑이 도무송 2세트, 그 다음에 와글와글 사각 라운드 도무송 2세트, 노랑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뽀드 스탑 도무송 한 세트, 로비어 구름그네 도무송 한 세트, 나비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 알프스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 별자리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 질지 도무송 한 세트, 뾰로롱 솜콩봉 도무송 한 세트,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메모리 도무송 2세트가 들어갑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3만원 랜덤박스 구성이고요. 지금 얘네가 여기 놓으니까 빛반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여기다가 사은품이랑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이제 선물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선물이랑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10,000원 이상 구매를 해주시면 들어가는 수봉 믹스예요. 이렇게 이거는 9월 한 달간 저희가 지금 추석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9월 한 달간 들어가는 상품이고요.
그 다음 사은품으로 이 친구인데요. 제가 사실 지금 이 사은품 3만원 이상 구매 시 추석 이벤트 사은품이 이 친구가 아니라 곱창 밴드예요. 근데 그 상품이 지금 제가 주문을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원래 5만원 이상 들어가던 이런 사은품이 3만원 이상 넣어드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그 물품 오면 바로 그 물품으로 대체해서 드릴 거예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기 바로 여기 밑에다가 넣어가지고 못 봤는데 이렇게 대떡매도 두 권이 이거 랜박 구성으로 들어가요. 어쩐지 떡매가 좀 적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대떡매 두 권이 들어갑니다. 우선 이거는 보리 위클리 대떡매고요. 이거는 김모님 도안의 이런 플래너 대떡매예요. 여기다 넣어줄게요. 아, 너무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먹거리 사은품으로 간식 냠냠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여기에 이제 쿠폰이랑 담아가지고 편지랑 담아가지고 이렇게 갈 거고요. 이렇게 해서 김선미님이 구매해주신, 소민님이 구매해주신 페스티벌 랜덤박스 3만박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신 소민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포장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